사관학교 문장 삽입 이천십사 년 이십칠 번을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안 주어진 문장을 보십니다. That 지시사 무엇을 가리키느냐. 그 다음에 for example 예시죠. 예시. 그것이 예컨대 한 가지 이유인 것입니다. 그럴 때 that 이하는 that은 관계부사로서 one reason을 수식합니다. 형용사절입니다. 그리고 내부에 양보를 나타내는 부사절이 있군요. 그렇죠? 그래서 예컨대 그것이 한 가지 이유겠습니다. 사람들이 아주 많은 것을 지불합니다. 그 다음에 매우 비싼 값을 낼 뿐만이 아니라 독점적인 컨트리 클럽의 회원이 되고자 많은 것을 지불하는 한 가지 이유인 것입니다. 설령 그들이 그 시설을 사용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럴 때에 또 다른 시그널을 하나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부정관사 플러스 명사. 그러면 그 다음 문장은 정관사 플러스 명사일 것입니다. 그렇지요? 보시면 자, 한 문장씩 가봅시다. 첫 문장입니다. 형용사절이 있습니다. 또 형용사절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겠어요? 얘를 수식하는 거지요. 그래서 과학자들은 사람들이 일부가 되고 싶다고 느끼는 어떤 그룹을 내 집단이라고 부릅니다. 소속되고 싶다 이 말이겠죠. 그리고 어, 그들을 배제하는 어떤 그룹을 외집단이라고 부릅니다. 그렇죠? 일상적인 어떤 구어체 용법과는 반대로 내 집단 또는 외집단이라고 하는 용어는 이러한 기술적인 의미에 있어서 not but이 있군요. 보이십니까? not but. A가 아니라 B다지요. 그 그룹에 속해 있는 사람들의 인기 또는 대중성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그, 그 우리와 그들을 구별하는 그러한 단순히 그런 의미를 갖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모두는 많은 내 집단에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의 어떤 우리 자신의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은 상황마다 변합니다. 그래서 똑같은 사람이 다른 상황에 처하게 되면 그녀 자신을 똑, 똑같은 사람이 상황마다 그녀 자신을 하나의 여성으로서, 하나의 회사의 중역으로서 또는 하나의 어머니로서 자기 자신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명사절입니다. 어떤 것과 관련 있느냐에 따라서. 그렇지요.
그래서 실험에 의한 연구 또 현장 연구 둘 다는 사실상 that 이하를 발견했습니다. That 이하가 명사절입니다. 그리고 내부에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얘를 수식하는 또 형용사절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사람들은 그들이 일부가 되고 싶어하는, 즉 그들이 소속되고 싶어하는 열망을 가진 어떤 내 집단에 속한다라고 하는 느낌을 확립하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서 엄청난 많은 재정적인 희생을 하는 것입니다. 자, 부사절이죠. 이 부분 이제 잘 보세요. 그래서 만일 우리가 우리 자신을 그 컨트리 클럽이나 어떤 그 중역의 어떤 그 그룹으로 어, 서, 그룹으로 우리 자신을 생각하기 시작한다면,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단절됐다는 걸 느끼죠? 글의 흐름이요. 그러면 박스 안 주어진 문장이 사 번이 아닐까 우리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런데 일단 우리는 하나 단서를 발견했어요. 뭐예요? an 부정관사 플러스 명사란 말이에요. 여기는 the 플러스 명사가 있잖아요. 그렇지요. 그러니까 얘 다음에 얘가 온다. 그렇지요. 그 다음에 또 여기를 보시면 이제 예시를 든단 말이에요. 그것이 하나의 이유다. 그럼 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면은 말이죠. 이 부분을 보세요. 어, 사람들은 많은 재정적인 희생을 합니다. 그들이 속하고 싶은 어떤 그 내 그룹에 속해 있다는 느낌을 확립하기 위해서 갖도록 하기 하는데 도움을 주기 위해서 많은 재정적 희생을 합니다. 그렇잖아요. 얘가 얘를 가리키는 거지요. 따라서 정답은 사 번 명확하네요. 그죠? 그럼 사 번 이하를 이제 다시 가봅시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우리 자신을 그 컨트리 클럽이나, 그죠? 컨트리 클럽이나 어떤 상류층에 속해 있다고 생각을 하면 그 그룹에 있는 다른 사람들의 생각이 우리의 생각에 스며들어옵니다. 스며들어옵니다. 그래서 형용사절이지요. 얘를 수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인식하는 그런 방법에 영향을 줍니다. 심리학자들은 그러한 견해를 그룹의 규범이라고 부릅니다. 집단의 규범이라고 부르고 우리 자신을 한 그룹의 구성원으로 생각을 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어, 우, 자동적으로 모든 사람을 우리 또는 그들이라고, 그들이라고 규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정답 사 번이었습니다.